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은 와이씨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와이씨켐 <laughs> 여러분들 자 보세요. 상한가 갔죠. 이십구일날 상한가 갔어요. 아, 기가 막히죠. 자, 제가 강조드렸던 구간을 잘 지지받고서 자, 이런 폭등이 나왔어요. <laughs> 자, 올해 상승폭의 반 정도 되는 가격 얼마입니까? 이만 이천칠백 원대. 자, 이 가격 지지받고 올라간다 했죠. 아, 근데 상한가가 나올 줄이야. 자, 이 종목 보유중 분들 일단 축하드리고요. 자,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자, 지난 사월 사일, 사월 오일, 자, 요 패턴과 또 비슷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또 기대가 돼요. 자, 사월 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또 보이죠. 자, 이렇게 지난 이 상승폭의 반 정도 자, 조정을 받으면은 자, 기술적 반등은 반드시 따라 나온다는 점, 뭐 공식이죠, 공식. 그냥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 항상 시장 변동성을 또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겠죠. 자, 근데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죠. 왜냐? 우리가 기계적으로 삼십 분봉 차트에서 분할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우리는 계속 수익을 쌓아갈 거니까. 자, 우리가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자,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우리 고민할 필요 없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구간에서만 공략을 하시면 된다. 자, 삼십 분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와이씨켐 삼십 분봉 차트 보세요. 자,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장에 나란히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상한가로 말아 올렸어요. 자, 제가 강조드렸죠. 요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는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이다. 짧게든 길게든 완만하게든 무조건 수익으로 마무리된다. 어때요? 괜찮죠? 자, 제가 요 매수 신호 나오면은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했잖아요. 자, 몰빵하지 마시고, 몰빵하면 안 돼. 자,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려요. 몰빵하면은 조금만 조정을 받아도 흔들려요. 자, 그리고 또 매수 신호가 또 나올 겁니다. 자, 매수 신호가 나올 때 그때 또 들어가시면 돼. 자, 요 신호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거 또 가나보다 하고서 또 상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아, 물론 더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시장 변동성에 미처 대응을 못하면은 그냥 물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처럼 자, 이런 안전한 구간에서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이런 매수 타점에 들어가시면 뭐 퍼펙트하게 수익 내는 거죠. 단기간에. 자, 이런 상한가 수익도 맛있게 먹고 괜찮죠? 자, 분할 매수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자, 분할 매수라는 거는 와이씨켐을 여러분들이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신다. 이제 십 등분, 이십 등분, 삼십 등분 뭐 쪼개요. 나누고 싶으면 나눠서 여러분들이 이 매수 신호에 나올 때, 매수 신호 나올 때 그만큼만, 나눈 만큼만 딱 들어가시면 돼요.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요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하게 수익을 계속 쌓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시려면 어떻게 된다?
아니, 당연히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두셔야겠죠. 뭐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를 설정을 해 두시면 와이씨켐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수익 중장기로 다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완벽하게 수익 냅니다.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시총 상위 종목부터 하위 종목들까지 모든 종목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절대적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 설정해 주세요. 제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설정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이 파일 드릴게요. 자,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보면서 매매하고 싶은데 내가 차트 볼 시간이 없어. 너무, 너무 바빠가지고 차트 못 봐. 근데 내가 아무리 바빠도 잘할 수 있는 게 있거든. 내가 매수 매도만큼은 또 기가 막히게 잘해요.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사인 보내주면 안 될까? 나 사인 받고서 편하게 수익 내고 싶은데. 아유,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셔야죠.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종목명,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와이씨켐 이렇게 문자 주세요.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 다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신호해드리는 이 매수 단가 또 매도 단가까지 다 적어서 사인을 드리면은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자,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니까 자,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자, 단톡방에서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분들 많으실 거 아니에요. 자, 그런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매일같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종목들 단기 급등주 위주로 제가 또 사인을 드리니까 자, 이 종목들을 받으셔서 수익 챙기시면 돼요. 자, 이 방에 오셔서 매일같이 수익을 챙기시면 됩니다. 오늘도 에이치비엔 테크놀로지, 램테크놀로지, 에이치엘만도, 에스디엔 이 종목들로 수익을 또 챙겨드렸어요. 당일에. 자, 어때요? 오늘도 수익 괜찮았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올려드렸던 이 마이크로 투 나노 이 종목 오늘 급등했습니다. 자, 제가 바로 매도 사인도 드렸고요. 자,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사인을 드렸어요. 자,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이 종목도 삼십 분봉 차트에서 보시면, 자, 마이크로 투 나노, 자, 이 종목, 자, 보시면 제가 그랬죠. 신호 나왔다. 신호 나오면은 무조건 수익이다. 이십오 일장, 이십육 일장에 신호가 나왔어요. 자, 이거 신호 나온 거 보고 제가 사인을 드렸습니다. 기가 막힌 상승이 나왔죠. 일 박 이 거래일 만에. 자, 이렇게 수익 챙기시면 돼요. 제가 사인 드리면 그대로 들어가서 수익 챙기면 됩니다. 자, 어때요? 충분히 수익 가능하죠? 자, 이 방에 들어오세요. 자, 이 방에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테리라고, 테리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자, 마음껏 수익 챙기시고, 제가 또 이 방에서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 따끈한 종목들도 또 매수 타점 잡아서 사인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 자, 이 방에 들어오셔서 매일같이 수익 챙기시고, 자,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와이씨켐 삼십 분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이 신호가 왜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갭상승에 추가 상승. 자, 매수 급반등. 자, 신호 나오고 또 상승 나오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보세요. 무조건 상승이 나오죠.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자, 또 이전의 모습 보시면은, 자, 신호 나오고 짧게라도 반등이 반드시 나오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보세요. 이런 상승 나오고 또 이런 급등 나오고 또 추가 급등 나오고, 자, 신호 나오고 또 상승 나오죠. 매수 상승. 대박이죠. 이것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뭐 와이씨켐 뿐인가요? 삼성전자 삼십 분봉 차트를 보세요. 자, 신호가 계속 나왔죠. 매수 신호가 자, 여러 번 나왔어요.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 흐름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신호 나오고 무조건 상승이에요. 자, 보세요. 갭상승도 나오고. 자, 제가 이십사 일장에도 신호 기다리라 했는데 이십오 일장에 신호 나왔어요. 그리고 갭상승 나왔죠. 자, 이십육 일장에는 신호가 안 나왔죠. 기다리라 했는데 이십구 일장에 정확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대박이죠. 자, 이런 상승 나옵니다. 자, 이런 상승 또 나와요. 자, 십일만 전자, 십이만 전자 가요. 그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가 삼성전자 이 신호 가지고 완벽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세요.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 신호가 얘도 마찬가지로 많이 나왔어요. 자, 신호 나오고 갭상승에 추가 상승, 매수 상승, 갭상승, 매수 갭상승, 신호 나오고 또 이런 상승 나오죠. 자, 계속 나와요. 신호가. 신호가 나오고 상승 나오고 매수 상승, 갭상승. 이십사 일장에도 제가 신호 안 나왔으니까 기다리라. 이십오 일장에 정확하게 신호가 나왔죠. 이십육 일장에도 또 갭상승하면서 또 장 초반에 신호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기다리라, 신호 기다리라 했는데 이십구 일장에 정확하게 또 신호가 나왔죠. 더 좋은 단가에 신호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모아가시면 돼요. 어때요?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승 또 나와요. 그냥 계속 요 신호 가지고 단기로 먹고 빠지고 할 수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위한 신호 같아요. 갭상승이 잘 나옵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세요. 에코프로 삼십 분 차트 보시면, 자, 얘도 마찬가지로 신호가 여러 번 나왔죠. 상승에 또 추가 상승에다가 뭐, 자, 이런 상승 흐름 쭉 나오다가 좀 미끄러져도 신호 나오고 반드시 반등이 나오죠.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또 상승이 나와요. 반드시 또 갭상승도 나오고 이십오 일장에 분할 상장했죠. 이땐 신호가 안 나왔으니까 들어가지 마시라 했죠. 이십오, 이십육 일장에 신호가 나왔으니까 들어가시라 했어요. 그리고 이십구 일장에도 또 나온다 했는데 정확하게 신호 나왔죠. 또 반등이 나왔죠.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우리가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자, 이런 상승 또 나옵니다. 어때요? 할 수 있겠죠? 충분히 여러분들 가능합니다. <coughs> 자, 와이씨켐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신호 또 나와요. 또 나올 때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면 돼요. 뭐 상따 하지 마시고, 물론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신호를 포착해서 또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도 챙기고 무조건 수익도 챙깁니다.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대응하시라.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와이씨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유리기판 관련주들 중에서 제가 그랬죠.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급등한 만큼 조정이 좀 깊었어요. 자, 요 상승폭의 반이 아니라 더 밀렸어. 올해 상승폭의 반이나 밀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더 내려온 만큼 반등도 강하게 나왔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상승폭의 반 정도 내려오면은 자, 기술적 반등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자, 최근에 유리기판 이 섹터가 굉장히 강해요. 마치 초전도체급이야. 앞으로 대세 섹터가 될 것 같아요. 자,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반도체 기판보다는 안정성 또 전력 효율이 높잖아요. 이 신호 전달 효율도 높고, 자, 모든 면에 있어서 앞섭니다. 그래서 이 기존의 이 플라스틱 기판에서 유리기판으로 빠르게 전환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시장에서 관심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자, 무엇보다도 글로벌 이 반도체 기업들이 서로 앞다퉈서 미리 이 유리기판을 전환하고자 이 유리기판 제조 업체들과의 협업을 또 활발히 진행 중에 있잖아요. 빠르면 이십오 년, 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에 상용화할 방침이다. 요 기대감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 칩, 핵심 칩셋 지피유를 또 생산하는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이 유리기판을 언제 도입할지가 큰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자, 에이아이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서 앞으로 계속이잖아요. 계속 이 유리기판으로 빨리 대체를 해야 돼요. 자, 와이씨켐이 또 계속 우상향으로 이어갈 수밖에 없는 또 중요한 내용 뭡니까?
와이씨켐이 반도체 유리기판 전용 핵심 소재 삼 종 개발을 지난해에 완료를 하고 양산 테스트에 착수를 하면서, 즉 고객사 연구개발 평가를 거쳐서 이 양산 인증 평가에 들어갔어요. 연구개발 협업 단계를 뛰어넘어서 양산 준비 단계로 고객사 양산 일정에 맞춰서 올해 하반기, 이 하반기부터 소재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또 기대가 되고 있어요. 또 주목받고 있는 부분은 또 세계 처음으로 개발에 성공한 특수 목적용 이 유리 코팅제, 이 유리 코팅제도 성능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올해 안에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이 제품은 이 반도체 에칭 유리 기판의 균열을 보하는 특수 폴리머 유리 코팅제예요. 이천십사 년부터 디스플레이와 태양광 기판용으로 개발을 해왔던 이 노하우가 이 반도체 에칭 유리 기판 보호에도 적용이 된 거죠. 자, 특히 유리 반도체 기판은 플라스틱보다는 더 많은 반도체 칩을 탑재를 할 수 있어요. 이 패키징 두께를 이제 줄이면서 열에도 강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면적당 데이터 처리 규모가 자, 무려 여덟 배나 증가를 해요. 당연히 소비 전력 절감 효과도 높죠. 자, 그래서 글라스 기판을, 이 유리 기판을 바로 꿈의 기판이라고도 합니다. 자, 현재 글로벌 이 반도체 기업들, 엔비디아, 인텔, 뭐 에이엠디 이런 해외 기업들뿐만 아니라 국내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당연히 유리기판 채용에 적극적이죠. 자, 지난해 일찌감치 글라스 시장 진출을 선언한 인텔, 인텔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삼십 년도에 이때까지는 유리기판을 활용한 패키징 서비스를 목표로 해서 미국 애리조나에 십억 달러, 거의 뭐 일조가 넘는 이 투자금을 투자를 해서 이 알앤디 라인을 또 구축을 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아는 애플도 마찬가지예요. 애플도 유리기판 적용을 또 추진 중에 있어요. 자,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유리기판 상용화 속도가 이제 앞으로 더 빨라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무려 십일조 원이 넘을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강하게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반도체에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섹터로 자리 잡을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 전략에 있어서도 에이엠디랑 인텔이 이 경쟁 구도가 치열해질 전망인데, 일단 에이엠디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에이엠디가 반도체 제조에 유리기판을 도입하기 위한 공급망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소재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한 차세대 제품이죠. 자, 특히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에 있어서 필수 부품이라는 거죠. 자, 인텔과 이 에이엠디가 중앙처리장치, 이 씨피유 양대 산맥이죠. 이 두 거대한 회사들이 유리기판 확보에 나서면서 국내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에이엠디가 주요 글로벌 반도체 기판 업체들과 또 유리기판 성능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수의 업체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샘플 테스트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겠다, 이런 의도죠. 이 에이엠디의 유리기판 테스트에는 자, 일본의 신코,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오스트리아의 에이티엔에스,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자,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엠디는 지금까지 에스케이씨 자회사 에스케이 앱솔릭스, 자, 이 기업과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에이엠디가 협력사를 추가하는 것은 유리기판 도입을 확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빠르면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자, 이때 유리기판을 도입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이천삼십 년 이전에 자, 무조건 적용을 하겠다. 자, 이렇게 에이엠디와 인텔 간의 상용화 경쟁이 시작이 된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어요. 자, 경쟁이 당연히 불붙게 된다면은 어때요? 협력업체들, 특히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요. 자, 여러분들 충분히 현재 시점에서도 공략이 가능합니다. 제가 강조드린 삼십 분봉 차트에서 매수 신호가 정확하게 나오니까 요 신호 나올 때 기다렸다가 신호 나오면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우리가 기계적으로 대응하시면 자, 매일같이 수익 챙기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이 종목으로 수익 내고 싶었는데 나 지난번에 영상 봤단 말이야. 근데 못 샀어. 내 자금이 다른 종목에 다 묶여 있어가지고 나 아무것도 못했단 말이야. 아, 이거 어떻게, 나 좀 빨리 좀 도와줘봐. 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여러분들 자금이 묶여있는 종목들 비중을 축소하세요. 축소한 다음에 예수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두시고 예수금을 이제 불려가시면 되잖아요. 제가 예수금 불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어? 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 자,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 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자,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 강력한 종목들만 뽑아줘요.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는데 이십구 일장에 상한가 두 개 나왔어요. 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장중에 상한가 터치도 하고 상한가 근처도 다녀오기도 합니다. 자, 이런 강한 종목들만 뽑아줘요. 자, 장중에 여러분들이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이 되자마자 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또 검색되는 종목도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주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단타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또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로 잡아드린 거고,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의 하루의 평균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자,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줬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 이십칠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이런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열여덟 종목이 검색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자, 이 좌측에 있는 차트가 십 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 선 보이죠? 여기 빨간 선이 매수선이에요. 십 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십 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즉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검색이 되자마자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졌는지 한번 볼게요. 에프에스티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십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지엠비에스 구 퍼센트, 레이저옵텍 십오 퍼센트, 램테크놀로지 십육 퍼센트, 에이치엘만도 십오 퍼센트, 엘에스에코에너지 상한가 같죠? 이십사 퍼센트, 딥마인드 십팔 퍼센트, 엘에스머티리얼즈 육 퍼센트, 두산퓨얼셀 십이 퍼센트, 에스와이 오 퍼센트, 한화솔루션 오 퍼센트, 젬백스링크 오 퍼센트, 재룡산업 십이 퍼센트, 와이씨켐 이십삼 퍼센트, 엘컴텍 오 퍼센트, 에스디엔 육 퍼센트, 마이크로투 나노 사 퍼센트, 플레이디 십 퍼센트, 유아이디 십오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종목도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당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이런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